SQL 두 번째 insert 문에 대해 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insert 문은 네, 말 그대로 insert가 삽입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일단 어, 생성된 테이블, 존재하는 테이블에 데이터를 입력할 때 사용하는 네, 구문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이제 값은 반드시 이제 작은 따옴표 안에 예, 넣으셔야 됩니다. 자, 사용법은 네, 다음과 같습니다. insert into 어, 테이블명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lumn명, 어, 필드명이죠. 예, column명을 순차적으로 적어주고요. 또는 이제 넣고자 하는 필드명만 적으셔도 됩니다. column명만 적으시고 그 다음에 column 값들을 이제 작은 따옴표에 순차적으로 위에 순서대 만약에 column을 세 개 선언했다 그러면 세 개를 넣으시면 됩니다. 자, 사용예를 제가 이제 세 개를 넣었는데 예, 보시면 일단 정석적인 스타일, 만약에 저희가 제가 지금 student라는 테이블을 만들었고 이름, 학번, 전화번호, 영어, 리눅스 점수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게 되면 insert into 어, 테이블명 학생이죠. 그 다음에 이름, 학번, 전화번호, 영어 점수, 리눅스 점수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values를 적습니다. values 값이라는 뜻이죠. 값들이라고 되겠네, 해석이 되겠네요. 그다음에 작은 따옴표 안에 넣으셔야 돼요. 음, 작은 따옴표에. 그래서 홍길동, 그 다음에 뭐 이공공일, 뭐 사이오일, 공공공, 뭐 공일공 이런 식으로 작은 따옴표로 필드 다섯 개를 넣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예제 한번 봐보세요. 자, 두 번째 예제는 insert into 테이블명 한 다음에 이 column명을 없애는 겁니다. 만약에 그 생성된 column이 다섯 개인데 지금처럼 다섯 개를 다 입력을 할 것이다, 순차적으로. 예, 그런 경우에는 예, 별도로 이 부분은 예, 입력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바로 insert into 테이블명하고 바로 values를 간 겁니다. values를 가서 이제 작은 따옴표 안에 값들을 넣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보시면요. 예, insert into values 한 다음에 값을 저희가 뭐 값만 쭉 넣을 거다. 그러면 그 값 항목만 콤마로 찍어서 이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그래서 입력되는 레코드 값이 여러 개인 경우에는 values 선언하고 예, 가로 단위로 해서 아, 작은 따옴, 아, 콤마, 콤마로 이제 구분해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시면 제가 네, 영상 끄는 상태에서 그냥 내 값을 이제 다음과 같이 만들었어요. 예, 화면 보시면 저희가 지금 school이라는 데이터베이스고요. student라는 테이블이죠. 그래서 네, 만약에 저랑 똑같이 데이터를 입력하시겠다라고 하게 되면 이걸 캡처를 하시던지 영상을 좀 멈추셔서 멈추셔서 어, 이렇게 한쪽에다가 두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입력을 해보세요. 물론 예, 똑같지 않으셔도 돼요. 예, 똑같지 않으셔도 되지만 자유롭게 하셔도 되지만 예, 굳이 따라 하시겠다 그러면 영상 좀 캡처하셔도 돼요. 멈춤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 한번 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 아이고, 그, 잠시만요.
네, 리눅스가 예, 여기 있죠. 네, 제가 이게 모니터가 여러 개 있어서요. 잠깐 네, 그 쉬고 오면 네, 화면들이 막 이렇게 모니터들이 양쪽에 갔던 게 가운데로 몰려듭니다. 예, 그러면서 약간 네, 그 화면 가림 현상이 좀 있습니다. 자, 데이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제가 지금 입력하려 하는 데이터는 예, 킴 이공공이이 예, 예, 이천이십이 학번, 예, 곧 들어올 학번이 되겠네. 네, 그래서 공일서부터 이렇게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입력해 볼게요. 자, 입력하는 방법은요. 자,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insert into 테이블명, 어, 테이블명이 student죠. 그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필드명을 적으시는 겁니다. 예, 정석대로 한번 해볼까요? 뭐, 뭐 name, id, phone, eng, 그 다음에 리눅스 하고요. 닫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values로 이렇게 적으시고요. 이제 값들 지금 작은 따옴표에 넣으시면 돼요. 뭐, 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공이이 공일 이라고 하고요. 번호는 그냥 공일공 일일일일에 일일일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십오 점, 그 다음에 칠십오 점 이렇게 세미콜론 찍으면 아, 정보가 들어간 겁니다. 예. 물론 select 문으로 내용 보는 게 있는데 또 이게 또 입력한 게 또 올라가기 때문에 데이터는 다 넣은 다음에 네, select 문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 네, select 별표 from 뭐 student 테이블명 찍으시면요. 엔터 치시면 일단 내용 입력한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한번 볼까요? 자, select가 이제 그 들어간 내용을 보는 예, 구문이고요. 별표가 모든 필드 다 보여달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from 테이블명 student죠. 이제 쳐보죠. 그냥, 그냥 해보죠. 자, 그럼 킴 이십, 이공이이 공일 공일공 일일 이렇게 되어 있고 팔십오, 칠십오 이렇게 들어간 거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 입력하는 경우에 요 필드명을 생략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insert into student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values를 갑니다. 아, 그냥 행 바꿀게요. 자, values, 자, 리고요. 그 다음에 이공이이 공이, 그 다음에 공일공 이이이이에 이이이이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십오 점, 네, 칠십 점, 네, 세미콜론. 예, 그러면 이제 입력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나머지 세 개의 데이터는 그냥 한 번에 넣겠습니다. 아, 한 번에. 자, insert into 하시고요. history 기능이 있어요. 얘도요. 리눅스처럼 insert 하고요. 예, 그냥 여기서 values 가겠습니다. 뭐, 값만 입력하고 콤마 찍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서. 예, 박이고요. 그 다음에 이공이이 공삼 공일공 삼삼삼삼에 삼삼삼삼.
네, 칠십 점, 네, 구십오 점. 틀린 거 없죠? 제가, 제가 틀리면 영상을 또 네, 늘어지기 때문에 네, 다시 뭐 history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고쳐도 돼요. 고칠까요, 그냥요? 아, 그 다음에 최 최라고 하고요. 아, 아, 공사 그 다음에 사사사사에 사사사사고요. 육십 점 오십오 점. 됐죠? 네, 일단 뭐 값은 조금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정 JUNG 하고요. 네, 공오 하고요. 오오오 하고요. 네, 구십 점, 네, 리눅스는 백 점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더 이상 입력 안 할 거다 그러면 세미콜론으로 끝나시면 돼요. 엔터. 자, 그러면 이제 레코드 세 개가 아, 저장됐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내용 확인하겠습니다. 자, select 별표 from 네, student 이렇게 해보시면 네, 지금 값들이 김, 리, 박, 최, 정. 뭐 저 그냥 저희 우리나라에서 사람 많은 순으로 한 거고요. 그다음에 아이디도 그냥 학번 내년에 들어올 학번 네, 이공이이로 했고요. 전화번호는 순차적으로 한 거고, 그다음에 예, 점수는 그냥 랜덤하게 했습니다. 랜덤하게 했기 때문에 뭐 예, 예, 오해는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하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럼 select. 사실 뭐, 예, 데이터베이스의 SQL 중에 이제 가장 많이 쓰이고 또 잘 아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select 구문입니다. 자, select. 자, 이 select 구문에 대해서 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select라고 하는데 원 발음 select라고 하더라고요. 자, 설명이요. 자, 일단 select 문은 예, 테이블 정보를 아, 조건을 정하여, 그죠? 테이블 정보를 아, 조건을 정하여 검색할 때 사용한다고 되어 있죠. 음, 그러니까 입력된 그 정보들을요, 특정 조건에 의해서 이제 검색할 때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사용법을 보시면 네, select column명, 그죠? 뭐 만약에 내가 이름만 보겠다, 학번만 보겠다 그러면 그 column명만 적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from 테이블명 쓰시면 돼요. 만약에 조건이 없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다 나오는 거고요. 조건을 주시려면 이제 where 구문을 씁니다. where 조건절. 조건절은 뭐 구십, 뭐 예를 들어 뭐 리눅스 점수가 뭐 칠십 점 이상인 사람, 뭐 이런 식의 조건절이 있으면 그 조건에 해당하는 테이블에서 이 조건에 해당하는 사람을 찾아서 해당 column만 출력해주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대상 테이블에서 조건에 맞는 절을 찾은 후에 해당 column을 출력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예, 정렬이 가능합니다. 예, 정렬이 가능한 게 여기 보시면 select 얻고자 얻고자 하는 column명이죠. 그 다음에 from 테이블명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order by가 옵니다. order가 순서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대상 column. 예를 들어 뭐 리눅스 점수가 좋은 사람 기준으로 학번만, 이거 이제 아니면 학번하고 이름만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사실은 뭐 리눅스 점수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는 뭐 리눅스 점수 제일 좋은 사람한테 장학금을 주려고 그래요. 그럼 장학금은 어, 어떤 특정 학생이 대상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아이디, 학번하고 이름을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여기에 이제 대상 column, 뭐 리눅스 점수, 리눅스 점수를 가지고 그 얻고자 하는 아이디 학번만 얻을 수 있게끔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정렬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에이에스씨가 이제 ascend죠. 오름차순이고요. 그 다음에 디에스씨가 descend입니다. 내림차순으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limit를 쓰지 않으면요, 다 나옵니다. 다. 전부 다 나오는데 limit가 제한하다 그런 뜻이죠. 뭐 상위 세 명만 보고 싶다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limit 삼 하시면 세 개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scend나 descend를 입력하지 않고 생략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오름차순으로 정렬해요. 그래서 지금처럼 뭐 고득점자 순으로 어 만약에 추출을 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네, 반드시 디에스씨는 쓰셔야 돼요. 근데 ascend는 안 쓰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많이 쓰는 구문 여섯 개를 제가 이제 뽑아놔서 사용법 예로 이렇게 해놨는데, 네, 또 추가적으로 좀 보시면, 네, 아, select, 뭐, distinct, 그 다음에 column명 from table이라고 되어 있죠. 예. 그러니까 이 테이블에서요, 예, 테이블에서 이 column 값을 추출할 때 distinct가요, 예, 중복된 거를 제거, 제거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뭐, 어, 어, 그 어떤 한 바, 그 반에서요, 지역별로 어, 어떤 지역 사람들이 몰려 있나 알고 싶어요. 뭐 대전, 뭐, 뭐 서울, 부산, 뭐, 뭐 이렇게 충남, 충북 뭐 이렇게 정리를 했을 때 했을 때 아, 우리 반에는 몇 개 시도에서 모였냐? 그러면 뭐 대전에서 많이 다 왔다 그러면 한 개 시도에서만 모인 거잖아. 그런 경우에 네, 그렇게 특정한 어떤 종류를 라든지 분류할 때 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대전, 대전, 대전은 하나의 대전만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중복 정보를 제외할 때 distinct 많이, 많이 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도 많이 씁니다. 요거는 이제 select concat이죠. concat이 합, 그 이어주다, 잇다 라는 이제 그런 뜻입니다. concatenate의 약자입니다. concatenate. 리눅스의 cat 명령이라는 게 있죠. 이 cat 명령이라는 그것도 이 concatenate의 약자거든요. 그래서 에스티알원, 에스티알투라고 되어 있죠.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건 뭐 하는 거냐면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름이요. 뭐 제가 예제로 보여드리겠지만 이름이 한 필드에 다 들어가거든요. 뭐 정성재다 그러면 정성재가 다 들어가고 홍길동이 홍길동 한 번에 들어가는데 외국 같은 경우에 성하고 이름하고 나눕니다. 보통 이름이 먼저 오잖아요. 어, 뭐 surname, 뭐 family name 이렇게 그, 그렇게 분리를 하거든요. 아, 그래서 어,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출력할 때는 하나로 붙여갖고 출력을 하고 싶다. 예, 그때 쓰는 게 concat. 특히 뭐 우리나라 같은 게 정 따로 저, 저, 저장하고 성재를 따로 저장했을 때 이거를 일일이 필드를 지정해서 이제 다 불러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하나인 것처럼, 한 필드인 것처럼 붙여줄 때 쓰는 게 concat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에스티알 원, 에스티알 투라고 되어 있죠. 실질적으로 요게 이제 예, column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lias, 이건 alias 이름이 뭐냐면 보통 이제 필드에 뭐 성, 이름 이렇게 들어갔다. 근데 이걸 내가 성명으로 이렇게 아, 출력하고 싶어요. 그 테이블에. 그러면 그 alias 이름을 주죠. A, A, 에이에스가 alias의 약자입니다. AS 하시고 alias명, 뭐 성명 이렇게 지정하시면 되고 from 테이블명은 똑같고요. 그 다음에 order by alias라고 되어 있죠. 만약에 정렬하고 싶다 라고 하게 되면 새로 이, 어, alias 된 이름, 그러니까 합쳐진 이름을 기준으로도 예, 정렬이 가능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order by는 기본값이 오름차순이기 때문에 예, 오름차순으로 정렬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요. 자, select. 네, 얻고자 하는 column명 똑같죠? 예, from 테이블명이고 where, 그 다음에 column명. 그 다음에 like라고 되어 있고 검색이죠. 이 검색은요, 뭐 예를 들어 뭐 성재라는 사람을 찾고 싶다라는 거죠. 성재. 예, 성재라는. 자, 근데 이제 퍼센트가 중요합니다. 이 퍼센트가 앞뒤로 붙어 있죠. 이 퍼센트가 리눅스 말하면 별표 같은 거예요. 모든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앞뒤로 뭐 있든 성재를 찾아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정성재도 나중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성재도 나옵니다. 성재라고 또는 뭐 성재수라든지 성재형이라든지 요 퍼센트가 붙으면은요, 어, 앞뒤로 다 찾아달라는 예, 그런 얘기. 그래서 특정 우리가 이제 뭐 게시판 같은 거 만들면 그 제목이라든지 이름 같은 거 필드 선택해서 검색하잖아요. 그때 사용하는 구문이 요 select에 요 퍼센트 써서 어, 찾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리눅스에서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select한 결과를 요 텍스트로 저장하는 방법을 좀 네, 많이 활용을 하셔야 돼요. 네, 이것도 백업, 일종의 백업이라고 보시면 되죠. 네, 이걸 간단하게 보시면, 자, select 얻고자 하는 필드면 뭐 전부 다 하게 되면 별표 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이름만 학번만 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 이제 column명 쓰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into output 파일 한 다음에 저장할 경로와 파일 이름이라고 되어 있죠. 근데 지금은 이게 보안이 강화가 되면서 경로를 바꿀 수는 없어요. 요건 이제 제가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 또 기본값으로 또 안 됩니다. 예전에는 뭐 특별한 거 없이 기본값으로 됐는데, 네, 지금은 네, 그걸 벗어날 수가 없고요. 보통 이제 어, 유에스알 로컬에 MySQL의 데이터에 저장되고, 만약에 스튜디오, 아, school이란 데이터베이스를 마, 만들었으면 school이란 데이터베이스 안쪽에 이렇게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내 파일 이름만 지정한다라고 보시면, 예전에는 됐어요. 예전에는 뭐 USR local에 뭐 어디 이렇게 틀어도 됐는데 지금은 파일 이름만 지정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from 테이블명 하면 테이블에 있는 그 얻고자 하는 값들을 해서 그거를 txt 파일, 텍스트 파일로 저장한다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요거는 한번 해보고 또 제가 또 참고로 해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밑에 문서에 있기 때문에 자, 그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select요. 네, select 이름 학번, 네, from 학생 where 어, 영어 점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구십 점 이상인 겁니다. 구십 점 이상. 자, 이거는 구십 점 이상의 학생의 이름과 학번을 충, 출력하라는 거죠. 자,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자, 링크 띄우고요. 자, 일단 이제 모든 것부터 해봤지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지금 지금처럼 <coughs> 아, 죄송합니다. <coughs> 자, select 별표 from 테이블명 student죠. 자, 일단 별표를 하시게 되면 네, 다 나오는 거고요. 아, 나는 자, 아이디하고 name만 바뀌, 아까 말씀드렸죠. 일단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이 필드의 순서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뽑아낼 때만 이제 원하시는 순서대로 뽑아내시면 돼요. 예를 들어 select 하고요. 나는 이제 아이디 학번이죠. <coughs> 학번하고 이름만 필요하다 name 하시고요. from 네, student 이렇게 하시면 되면 <coughs> 아이디하고 name하고 네, 바뀐 상태로 어, 출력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과 같이 이제 순서 바꾸시면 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조건, 예, 첫 번째 조건은 이제 영어 점수가 이제 구십 점 이상인 사람을 보고 싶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자, select 하시고요. 자, id, name 하시고 from, 그 다음에 영어 점수가 구십 점 이상이면 이엔지라고 저희가 필드명 선언했죠. 그 다음에 아, 구십 점 이상이니까 어, 오른쪽 방향 꺾쇠죠. equal 하시고요. 구십 점 하시고 세미콜론 찍으시면 돼요. <coughs> 어, 아, from 테이블명 왔었네. 죄송합니다. 아, 제가 지금 기침이 계속 나와서 네, 정신을 조금 놓고 있었습니다. 네, student 해보겠습니다. select id name from student. 아, 예, 예, 예. 어, 외워도 안 쓰고 막 하네, 제가 지금. 아, 죄송해요. 좀 당황해서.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에러 메시지, 아, 에러 메시지 보여드리려고요. 일단은 예, 에러 천육십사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 천육십사라고 되어 있고 사이영영영영으로 관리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SQL syntax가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아마 요 부분, 요 이 equal 구십 부분, 이거 이게 이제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쨌든 지금 구십 점 이상의 아이디가 이름하고 학번하고 이름을 출력한 거죠. 이공공이 공이 리하고 이공이 공오 정이 이제 네, 구십 점 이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봐보죠. select 이름하고 리눅스 점수죠. 자, 그 다음에 from 학생 where 리눅스 점수 어, 어가 이제 오십 점인 학생의 이름, 학생 테이블에서 리눅스 점수가 오십 점 이하인 학생의 이름과 리눅스 점수를 출력해달라는 거죠. 아, 이하가 아니고 미만이죠. 이퀄가 빠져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지금 네, 제 예제가 또 마침 오십 점 이하가 없거든요. 미, 미만이. 그래서 저는 육십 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보죠. select 네, 아이디하고 리눅스 점수가 리눅스 하고요. 자, from 네, student. 자, where 하시고요. where 그 다음에 리눅스라고 했죠. 리눅스가 예, 육십 점으로 하겠습니다. 오십 점이 없어요, 전혀. 예, 세미콜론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네, 리눅스가 육십 점 미만인 미만인 학생이 지금 이공공이 공사고요. 아, 공이고요. 아, 그 다음에 예, 어, 오십 점 갑니다. 아, 이름을 해야 되죠. 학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만약에 뭐 이름 하겠다고 뭐 name 이렇게 써 같이 써볼까? 세 개 할까? 세 개 두 개만 나왔지만. 자, 그러면 학번하고 이름하고 예, 그 다음에 리눅스 점수가 아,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elect, select 별표 from 학생. 네, 이거는 네, 계속 했었죠. 학생 테이블의 모든 column 점수를 출력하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 select 별표 from 학생 order by 리눅스죠. 예, 리눅스 점수를 기준으로 정렬을 해달라는 겁니다. 학생 테이블을. 자, 근데 order by 다음에 이제 조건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오름차순이라는 거죠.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lect 별표 from 네, student 하고요. 그 다음에 order by 하고요. 자, 리눅스 점수가 되겠죠. 자, 리눅스하고 예, 세미콜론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본 오름차순으로 되는 거 보이시죠? 오름차순. 그러면 오십오 점서부터 리눅스 기준, 기준으로 다 출력이 됐으니까 오십오 백 점까지 되어 있는 거고요. 자, 기본적으로 오름차순 여기 에이에스씨가 생략되어 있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결과는 똑같습니다. 에이에스를 쓰나 안 쓰나 결과는 똑같고요. 자, 내림차순. 네, 내림차순 뭐 기왕 해봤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리눅스를 이제 잘한 사람부터 하겠다 그러면 잘한 차, 오, 이거 그 내림차순이 되겠죠. 예, 디에스씨는 반드시 쓰셔야 돼요. 이렇게 DESC 쓰시면 그 리눅스 점수가 잘 맞은 사람은 정렬이 되고요. 자, 이 중에 한 세 명만 봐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limit를 쓴다라는 거죠. limit 삼 하게 되면 상위, 리눅스 점수 좋은 사람 상위 예, 세 명을 어, 출력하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뭐 다른 필드가 필요 없다 그러면 여기를 바꿔주시는 거예요. 뭐 아이디하고요, 뭐 이름하고요, 뭐 리눅스 점수만 보겠다 그럼 여기 이 부분 앞에 이제 별표라고 되어 있는 부분 바꿔주시면 아, 이렇게 더 깔끔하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필드만 네, 따로 지정해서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네, 그쵸? 네, 지금 나왔던 얘기 나오죠? 자, select 하고요. 자, 이름 학번, 어, 다섯 번째 이제 봐보겠습니다. 이름 학번 영어 점수를 출력하는 거죠. 자, from 학생 order by 영어 점수 디에스씨죠? 네, descend. 네, 내림차순을 해달라는 거죠. 영어 점수를 기준으로 이제 학생 테이블에서 이름 학번 영어 점수만 보여달라는 거고, 예, 내림차순을 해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하는 순이 위에 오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뭐 지금 리눅스 점수로 해봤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름 학번 영어 점수고요. from by order by, 아, limit만 써준 거죠. 지금 제가 보였던 네, limit를 쓴 겁니다. 자, 근데 예, 죄송합니다. 육 번에는 네, 세미콜론이 빠져 있네요. 제가 네, 세미콜론 쓰셔야 돼요. 예, 제가 제공드리는 문서에는 네, 요거 수정해서 네, 세미콜론이 왜 빠져 있지? 네, 네, 수정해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미콜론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영어도 구십 점 이상, 리눅스도 구십 점 이상 하는 거. 그러면 or를 쓰시면 돼요. or. 아, 아니, or가 이제 또는이죠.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영어, 그러니까 리눅스가 구십 점 이상이거나 또는 영어 점수가 구십 점, 즉 두 과목 중 아, 하나라도 구십 점이 넘은 사람의 이름과 학번을 출력하는 거 or를 쓰시면 되죠. 해보겠습니다. 자, select요. 자, 그 다음에 뭐 아이디하고 name만 해볼까요? 아, 일단 실제적으로 결과 나온지 알아요. 그냥 별표 한번 해보죠. 자, 별표 하시고요. 자, from 네, student 합니다. 자, 이엔지가 구십 점 이상이거나, 그죠? 구십 점 or 또는 이제 리눅스가 예, 구십 점 이상이거나, 음, 자꾸 where를 빼먹네요. 마음만 급해갖고 where, 그쵸? Where. 자, 리누, 영어가 구십 점 이상이거나 또는 이제 <clears throat> 리눅스가 구십 점 이상이면 뭐 다 보자는 거죠. 엔터 쳐보겠습니다. 이제 엔터를 치시면 리는 이제 영어가 구십 점 이상이니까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팍은 이제 리눅스가 구십 점 이상이니까 나온 거고, 뭐 정은 둘 다 넘은 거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아, 그 구십 점 이상인 사람을 이제 출력해달라 라는 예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둘 다 하겠다. 뭐 그 다음 예제긴 하죠. 자, 둘 다 넘어가겠다 그러면 네, and가 됩니다. 자, and를 쓰시면 네, and를 쓰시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뭐 history 쓰시고요. 지금 정이 지금 둘 다 넘었죠? 자, and라고 쓰시고 엔터를 치시면 네, 둘 다 네, 넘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둘 다 넘은 사람을 네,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distinct죠. 네, distinct는 네, 학생 테이블에서 영어 점수를 보여주되 중복된 점수를 보여달라. 예, 값을 제외시킨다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조금 예제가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십 번 예제도 테스트를 하려면 네, 그 필드가 조금 분리가 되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 예제도 예, 이거는 뭐 네, 상관이 없긴 한데 음, 네, 요거는요, 요, 이 예제를 하려면 조금 적합한 예제를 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영상 끊고, 예, 다시 두 번째 영상, 아니, 그 select 이어서 제가 아, 다음 이제 필드를 제가 한글로 만든 다음에 실제적으로 만들어 놓고 한번 네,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여기서 영상 끊고 예, 다음 영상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